5.18 민주화운동 40주년인 오늘 오전 전두환 자택 앞에서는 시민단체들과 과거의 국가 권력에 의해 희생당한 유족들이 모여 전 씨의 사과를 촉구하는 기자회견이 열렸습니다. 그중에서도 박정희 정권 당시 강남에만 약 70여 필지의 땅을 정권 차원에서 가명 내지는 차명으로 매입한 것을 전 씨를 비롯한 신군부 세력이 은닉했다라는 의혹이 제기가 됐는데요. 해당 의혹을 제기한 국민재산되찾기운동본부의 안창용 사무국장 연결해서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사무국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국민재산되찾기운동본부 안창용 사무국장입니다.
네, 오늘 기자회견 분위기부터 먼저 좀 여쭤볼게요. 굉장히 많은 분들이 오늘 전두환 씨 자택 앞에서 기자회견도 하고 또 목소리를 냈는데요. 분위기가 어떻는지 또 이에 대해서 전 씨 측의 반응이 나왔는지 궁금한데요.
네, 오늘 5.18 광주 민주화운동 40주년인데요. 오늘 저희를 포함해가지고 많은 시민들과 시민단체들이 그 연희동 전두환 자택 앞에서 항의 시위를 했습니다. 저희는 오늘 오전 10시에 그 미납 추징금 1,005억 즉각 납부하라, 그리고 은닉 불법재산 몰수를 촉구하는 국민 최후 명령을 통보하는 그런 행사를 하였습니다.
네.
보면 전두환 씨는 보이지 않았고요. 경찰 병력 3개 내지 5개 중대가 투입돼서 그 삼엄한 경비를 해주고 있었습니다.
그렇군요. 별다른 반응이 전 씨 측에서는 없었다라는 말씀이신데요. 지금 은닉재산 이야기를 하셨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은닉재산이 박정희 정권 당시에 가명 그리고 차명으로 강남의 땅을 대거 구입을 했었고, 그리고 이거를 신군부 세력이 은닉했다는 얘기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세요. 어떻게 어떤 방식으로 은닉을 하게 된 건가요?
네. 네네. 네, 일단 강남의 그 요지인데요. 삼성동, 대치동, 역삼동 그런 주요 지역에 가차명으로 은닉된 불법 재산이고요.
네.
1970년도에 경부고속도로하고 제3한강교 남산터널이 완공되지 않습니까?
네.
그 연결되던 시기에 박정희의 정치자금으로 그 영동 개발 계획을 마련하면서 미리 가차명으로 매입했던 땅들이었고요. 그 땅들은 수개월 후에 영동 개발 계획이 발표하면서 4배 내지 5배 정도의 차익을 내면서 모두 매각이 됩니다. 근데 그 매각된 그 땅들에서 제외된 땅이 있는 것이죠. 그 땅이 오늘 그 언급이 되고 있는 그 강남 요지 70여 필지 가차면입니다.
아, 그러면 그 당시에 매각이 되지 않은 채 남아있는 땅이란 말씀이시죠?
네, 그렇습니다.
아, 그럼 삼성동, 대치동, 역삼동이면은 지금 가치가 어마어마할 것 같은데 어느 정도 되나요?
네네.
지금 70여 필지로 보고 있는데요.
네네.
그 시가로 보면은 전문가들 의견으로도 최소 현재 상태에서도 2, 3조 정도 규모, 그리고 개발 가치를 좀 반영을 추가로 한다라고 하면 한 4조에서 5조 원 정도까지도 보는 전문가들이 있습니다.
어이구. 4조에서 5조까지?
네네.
와, 그렇군요. 지금 그러면 이 땅들은 어떻게 쓰이고 있나요?
보면은 강남 요지인데도 불구하고요.
네.
지금 토지 상태로 그냥 방치되어 있는 경우가 있고, 예, 그 예로는 이제 봉은사 사거리 모퉁이에 있는 그 땅이 있습니다.
네.
그냥 풀만 나 있는 땅이 있고요.
음. 네네네.
그리고 일부는 소규모로 건축을 하다가 짓지 않고 그냥 그 철골 상태로 방치를 해둔 부분이 있고요.
네.
그 아마 출퇴근하는 분들이 많이 보셨을 텐데, 선릉역 사거리 바로 옆에 있는 그 건물입니다. 지금 그 건설 중인 상태로 벌써 수년째 있는 거고요.
음. 아하.
그리고 일부 같은 경우는 이제 소규모로 건축을 일단 합니다. 해가지고 임대 수익을 좀 올리고 있는 부분도 있고 있는데, 여러분 아시는 그 강남 경찰서 뒷길이 있거든요.
네.
거기에 보면은 그 야외 골프장 연습장이 하나가 있고, 그리고 예식장이 있습니다.
음.
이런 부분은 또 임대 수익을 일부 올리는 그런 또 형태를 가지고 있고, 대부분은 이제 소규모, 뭐 대략 3층 이내 정도 그런 층수로 가건물 형태로 짓고 그 상태로 그냥 그 유지하는 그런 형태로 보이고 있어서 상당히 의혹을 갖고 있지요.
네네. 네. 그렇군요. 그럼 거기에 뭐 골프장이라든지 뭐 웨딩홀이라든지 이런 걸 지은 사람들은 누구일까 궁금한데요.
일단 땅은 그 가차명으로 되어 있는 이제 그 사람 이름으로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대부분 그 땅에다가 건물을 올릴 때 자기 돈으로 또는 그 은행 대출을 쓰더라도 자기 돈으로 쓰지 않습니까?
네.
근데 이 사람은 특이하게도 이제 제3자 돈을 써가지고 아까 예를 들었던 그런 이제 소규모 건축을 해요.
음.
그러면은 돈은 자기 돈이 쓰이는 게 아니라 제3자 돈이 쓰이죠.
네네.
그리고 나서 일정 기간 동안 그 사람한테 그 사용권을 주다가 트집을 잡아가지고서 그 쫓아내는 형태의 그런 피해자를 그 양산하는 그런 이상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정상적인 무슨 뭐 건설이라든지 매입이라든지 부동산이라든지 이런 거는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얼핏 듣기만 해도 생각이 드는데 네.
예, 예. 네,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정보를 어떻게 얻게 되신 건지도 사실 좀 궁금하거든요.
예, 예. 사실은 제보가 있었고요.
아.
예, 국민재산되찾기운동본부에는 이제 이런 그 불법 재산과 관련돼서 은닉된 재산이라든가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그 제보를 받고 있고요.
네.
저희가 이제 제보를 작년 말에 받았는데 처음에는 저희도 참 믿기가 힘들었습니다.
음.
그 어마어마한 양의 땅이고 또 필지도 많고 그러던 중에 이제 제보를 추적을 해보다 보니까 일단 강남 땅을 가지고 있는 그 땅 소유자로서의 어떤 행태가 너무 이상하다.
네. 음.
정상적이지 않다.
<clears throat>
그다음에 두 번째 추적을 좀 더 해보다 보니까 이 강남 땅을 소유한 사람의 친동생이
네.
형이 돈이 없었다.
네.
또 가족들 유산도 없었다.
음.
그리고 그 땅이 가차명 보유한 게 맞다라고 하는 형태의 이제 그 언급을 직접 했고요.
음.
그 다음에 또 이 사람이 지금 가차명 소유자로 돼 있지만 이 사람은 또 누군가한테 돈을 받아가지고서 자기 이름을 써준 거 아니겠습니까?
네네.
그 부분이 이제 그 박경원 전 내무부 장관으로 되어 있어요. 구조상.
네.
박경원 내무부 장관이라고 하면은 지금 작고를 하셨지만 이제 가족들이 증언을 하고 있고요. 그 박경원 내무부 장관은 이제 박정희 전 대통령하고 막역한 사이고 당시 그 정권 말기까지 내무부 장관이라고 하는 중책을 세 번이나 연임했던 멤버입니다.
네. 네.
네, 그 사람의 그 사람을 대신한 가차명으로 지금 강남 땅을 소유한 부분으로 알고 있고요.
음.
그 박경원 전 내무부 장관의 아들이 박종호 씨라고 이분이 그 가차명 소유에 대해 가지고서 언급한 또 증언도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이게 일단은 땅 소유자 행태가 조금 이상하다라고 이제 봤더니 이 소유를 하고 있는 이 이름, 이 사람은 사실 돈도 없는 사람이고 그냥 이름만 빌려줬다라고 이분의 친동생분이 증언을 하신 거고요.
네네. 네. 네. 네네. 그렇습니다. 네네.
네. 그렇다면은 이 이름을 이제 빌려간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이 이름을 빌려가고 이 사람한테 돈을 준 것이 이제 박경원 전 내무부 장관인 것이 같다.
그렇죠.
지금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이 박경원 전 내무부 장관의 아들 되시는 분이 이거를 증언을 했다는 말씀이시죠?
네네. 법정 기록도 있고요. 그 녹취가 되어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법정 기록도 있고.
그리고 이제 더 특이한 거는 저희가 이제 그 상태로 보면 일방적인 주장에 가깝기 때문에 요걸 가지고 언급하기가 저희도 이제 시민단체로서의 그 면이 있기 때문에 하기 어려운 부분인데, 근래에 이제 찾아낸 또 증명이 있습니다.
아. 네네네. 음.
뭐냐면 1980년도 5월 15일이라 하면 이제 5.18 며칠 전이죠.
네.
그때 당시에 이제 보안사의 이학봉이라고 하는 대공처장이 권력형 부정축재자 체포와 수사 계획이라는 서류를 만듭니다.
네. 음.
그리고 그 서류에 이제 부정축재자로 리스트가 올라가겠죠.
네.
그 리스트에 이제 결과물로 당시에 9명이 이제 체포가 되고, 그리고 자진 헌납식으로 해가지고서 일부 재산들이 이제 헌납됐다라고 해서 마무리된 그런 기사들이 있는데, 그 9명에 이제 그 김종필 전 총리, 국무총리, 그 다음에 당시 이후락, 뭐 이름만 들어도 아는 그 이후락, 그 다음에 박종규 경호실장 다 들어가 있거든요.
네. 네네. 네네. 네. 네.
근데 거기에 이제 중요한 부분, 그 수사 계획이 있었는데 요 부분에서 한 명이 누락됐다라고 하는 부분이 이제 보여요.
네.
그러니까 처음에 10명이었는데 9명으로 끝났구나라는 게 이제 하나가 체크가 됐고, 저희가 더 찾아보다 보니까 1996년도 이제 지금의 중앙지검이죠.
네.
검찰 조서에서 그 당시에 1980년도 5월에 전두환 당시 보안사령관, 이희성 당시 계엄사령관, 그리고 최규하 대통령 결재 라인인데요.
네. 네.
요 당시에서 한 명이 빠졌다라고 하는 부분을 검찰에서 진술을 합니다.
음.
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여러 가지 정황과
네.
그 기록에 대한 부분을 매칭을 하다 보면, 아, 이 한 명이 빠진 부분이 이 은닉 가차명 부분을 빼준 것이다라고 저희가 합리적 추론을 하는 거고요.
음. 네네. 아, 네네.
그리고 박정원 전 그 내무부 장관의 매제, 동생의 남편이죠.
네.
예.
네.
그 남편이 하나회 소속이었습니다, 당시에.
아하.
그래서 전두환 11기부터 이제 하나회인데요.
네. 음. <clears throat> 네.
4년제 육군사관학교 출신들 하나인데 전두환이 11기, 그리고 이 매제가 13기.
네네. 음.
예.
그렇군요.
그래서 그런 그 막역한 관계 하에서 이런 일이 은닉되지 않았는가 하는 생각입니다.
네. 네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뭐 10명 중에 1명이 빠졌는데 그 한 명이 아마도 박경원 전 내무부 장관이 아니었겠냐라는 말씀이시고요.
네.
저희가 시간이 다 돼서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아이고, 네, 네.
네, 다시 한번 시간이 될 때 한번 더 모셔서 그때 이야기를 좀 자세히 들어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안창용 국민재산되찾기운동본부 사무국장과 이야기 나눴습니다. 저는 7시에 픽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